안녕하세요, 세번님들. 럭셔리 다육의 새움입니다. 눈이 오는 날이에요. 눈이 오는 날이라서 오늘은 제가 음, 가만히, 오늘 저희 택배를 못 보냈어요. 어, 택배사에서 산비탈이니까, 저희가 산중턱에 있잖아요. <laughs> 산비탈이니까 오늘은 수거를, 어, 픽업을 못해요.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하루는 쉴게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택배를 못 보내서 택배 작업이 없다 보니까 낮 시간에 이렇게 한가롭게, 어, 여러분들한테 또 다육이 키우는 이야기에 대한 것을 한번 해볼까 해서 영상을 준비해 봅니다. 아, 본질적으로 우리는 다육이를 왜 키울까요? <laughs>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어, 요즘 며칠 전에 제가 어떤 강의를 들었는데, 어, 외로움 때문에 사람이 많이 죽는다고 그래요. 사람이 죽는 원인 중에 하나가 외로움이 참 큰 것을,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해요. 그래서 뭐 그런 말도 있잖아요. 동네 수명으로 칠, 어, 할머니들이 동네 수명으로 칠 년을 더 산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 얘기는 이제 누구야 나와서 밥 먹어라, 누구야 뭐 마을회관에 와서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옆에 사람들이 이제 관심 가져주고 함께 할 사람이 있으니까 외로움이 덜해서, 그래서 어, 여자 할머니들의 수명이 칠 년이 더 간다. 뭐 이런 얘기를 우스갯소리를 하는 걸 들었는데요. 어, 그렇게 외로움이라는 것에서 사람들이 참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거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어, 우리가 그 외로울 수, 외로울 새가 없이 만드는 게 또 이 다육이에요. 그래서 다육이뿐만 아니라 식물을 키우는 게 다 그런 것 같아요. 어, 다육식물뿐만 아니라 관엽식물을 키우시는 분들도 있고, 또 뭐 야생화를 키우시는 분들도 있고, 식물을 키우면서 우리들은, 어, 이들과 교감을 하죠. 그러면서 이제 외로움에서도 벗어나게 되는 게 또 다육식물에 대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어, 관엽식물의 장점도 있고, 뭐 야생화들의 장점도 있고, 다육이들의 장점도 있고, 여러 가지들의 장점들은 있지만, 어, 저희가 이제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은, 어, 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 내가 다육이를 좋아하게 됐을까? <laughs> 다육이 키우는 매력이 뭐였, 무엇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깊게 빠져들어서, 음, 직업이라는 것도 바꾸고 이 다육이를 키우는 것에서 이렇게 긴 시간을 할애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요. 어, 식물이 주는 그 유대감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게 상당히 커요. 그리고 어느 제가 에스비에스 방송국과 인터뷰를 하면서, 어, 그 피디가 그렇게 묻더라고요. 다육이가 왜 좋으세요? 다육이의 장점이 뭐예요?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순간적으로, 아, 얘네들은 우리말을 잘 듣잖아요.
가만히 있으라면 가만히 있고, 내가 움직이라면 움직이고, 움직이, 움직여 놓기 전에는 그 자리에서 위치를 이탈하지도 않고, 생사여탈권도 나에게 있고, 여러 가지로 볼 때 다육이들은 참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음, 자유를, 자유를, 취미를 즐기면서도 자유를 만끽하게 해요. 동물들은 다 자기 의견을 말하죠. 강아지를 키우든 새를 키우든 일단은 자기 의사대로 움직이다 보니까 그것들보다는 좀 편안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육이들 깊게 빠지게 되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러다 다육이를 키다, 키우다 보면 이제 욕심이 나는 게 번식이에요. 어, 남들보다 예쁘게 키우고 싶고 다육이도 또 번식시키고 싶고 그런 식으로 하게 되다 보니까 아, 뭐 연계해서 재테크도 생각하시고, 저는 뭐 재테크를 하라고 먼저 막 추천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각자가, 어, 재테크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자세들이 다 달라요. 순발력 있게 대응하시는 분은 정말 성공을 해서 돈을 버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이익을 실현시켜 주는 데 끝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즐기고 하다가, 음, 번식하다가 또 우연히 더 좋은 기회를 만나면 판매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뭐 이웃과 나눔도 하게 되고 이럴 수 있는 거지, 이거를 재테크로 해야지 하고, 어, 키우다 보면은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오늘은 이제 다육이 번식하는 서두가 길었는데 다육이 번식하는 방법들 중에서, 어, 커팅하는 방법, 커팅하는 방법, 많이 알려진 방법, 그리고 장단점 이런 것들을 설명해 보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여기 요 아이들이 보면은 사십팔 구 굉장히 작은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이 한 달 정도 전부터 이제 커팅을 자구로 해서 떨어, 떨어져 가지고 커팅되어서 나온 아이예요. 지금 한번 엄마에서 커팅됐던 요 조그만 아이들을 떼어서 심게 되면은 바로 요런 아이들이 됩니다. 조그맣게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이 이제 어느 정도 지금 뿌리를 다 내려서 얼굴이 생뚱생뚱해졌어요. 뿌리를 못 내렸을 때는 이렇게 좀 불쌍한 얼굴을 하고 있지만, 또 이 아이가 뿌리를 내리면 이렇게 생뚱생뚱해집니다. 얼굴이 뺀질뺀질해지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뿌리가 활착이 된 거고요. 활착이 다 되면 이 아이를 이제 다시 큰 화분에 이렇게 옮겨 심게 돼요. 그래서 여기 애기 모종이 이렇게 있는 건데 얘네들이 다 이제 금종자들이에요. 금자구들이죠. 금자구들이 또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어, 심어서 번식하기 전까지 저희가 이제 커팅하는 방법, 커팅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까 해요. 여기 이제 큰 놈을 커팅해서 작은 아이들이 나왔고요. 커팅돼서 나온 아이들 중에서도 이렇게 또 이제 아직 제자리를 못 잡아간 아이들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커팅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커팅도 하고 번식도 하고 내 맘대로 좌지우지할 수 있는 내 다육이들, 내 식물들, 내 세계들, 그런 세계를 만들어가는 즐거운 그런 기쁨을 누리시, 누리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커팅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가장 보편적인 게 이 커팅 칼입니다. 저희 이제 판매를 해드리고 있는, 아, 초점을 못 잡네. 판매를 해드리고 있는 아이죠. 커팅 칼. 어, 얘가 이제 의료용 메스보다는 이제 치과에서 쓰는 건데, 이제 저희가 갈아서, 갈아서 그렇게, 어, 판매를 하고 있는데, 보면은 지저분하죠? 지저분해, 이제 사용하다 보면 이게 지저분해져요. 그러면 이제, 어, 알코올 솜으로 한 번씩, 제가 지금 한 손만 있어서 이런 알코올 솜을 이용해서 한 번씩 이렇게 사용 전에 닦아줍니다. 알코올 솜을 꺼냈더니 어렸을 때 그 <laughs> 초등학교 때 예방주사 맞으려고 간호사 앞에 서면은, 간호사님 앞에 서면 이렇게 아, 확 느껴지던 그 알코올 냄새가 확 나네요. 아, 그거 참 싫었었는데 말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한 번씩 알코올 솜으로 이 칼을 좀 닦아줍니다. 그러면 이제 소독이 되겠죠. 근데 저희가 이렇게 까만 요 끝부분, 까만 이유는 알코올 솜이 없을 때는 저희가 라이터 같은 걸로 불을 이용해서 끝부분을 한 번씩 이렇게 앞뒤로 태워서 소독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런 아이들이 이제 커팅을 해서 이렇게 자구들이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아, 제가 또 오늘 커팅을 해야 되는데, 아, 또 한 손으로 커팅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카메라, 아, 받침을 가져와야 되나? 한 손으로 또 하는 묘기를 또 보여야 되나? 아, 고민을 하는데요. 이렇게 보면 이제 단 같은 데 있잖아요. 요 밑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커팅을 들어갈 때 심호흡을 하고 요렇게 단을 잘 잡아서 안으로 쭉 밀어 넣다 보면 어느 순간에 그, 어, 목대에 닿는 느낌이 있습니다. 목대에 딱 닿았을 때 좀 집어넣고 집어넣고 위로 이렇게 뭔가 사건이 터진 것 같죠? 이렇게 칼이 들어간 자리가 상처를 입었어요. 근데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제 커팅이 이렇게 됐습니다. 마리아 금이에요. 그럼 밑에 부분이 이렇게 남아 있잖아요. 밑에 부분이 남아 있으면 이거 위에 잘라져 있는 이런 부분들을 다 제거를 하셔서 깔끔하게 정리를 하시면 여기서 이제 다시 자구가 나옵니다. 그러면 요 아이는 이제 상처를 입은 부분, 필요 없는 부분을 또 따내 주시면 됩니다.
따내주시고요. 어, 이런 부분 끄슬튀기를 다 따내보시고, 상처를 입은 아이는 이제 다시 썩어서 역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제 다육이 커팅이 끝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제일 가장 많이 하는 방법인데요. 저는 이 방법을 추천드려요. 근데 이제 그보다 또 이제 요즘 편하게 나오는 게 낚싯줄로 쉽게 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그 쉽게 하는 방법, 아, 아무래도 제가 낚싯줄 방법까지 하려면은, 음, 두 손으로 해야 돼서 카메라를 고정을 시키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카메라를 고정시켰습니다. <laughs> 좀 더 안전하죠? 제가 손을 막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흔히들 간이 많이 쓰는 방법은 이 낚싯줄을 이용하는 거예요. 보이시죠? 낚싯줄. 예, 이런 낚싯줄인데요. 낚싯줄을 이용해서 이제 이 아이를 감아서 중간을 끊어내는 건데요. 음, 부드럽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이제, 아, 흔히들 이제 마데카솔, 마데카솔을 발라줍니다. 저희 요거 마데카솔이에요. 이렇게 연고로 된 거를 짜서 여기다 넣은 거고요. 이 아이 마데카솔을, 음, 면에다 이렇게 한 번씩 쭉 해주면 실에 묻게 되겠죠. 그럼 여기가 이제 부드럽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부드럽게 돼가지고, 어, 이게 이제 이 윤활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자르고 싶은 부위, 자르고 싶은 부위로 이 아이가, 어, 들어가는 거예요. 위에서 보여서 좀 아쉽습니다. 이럴 땐 누가 카메라 딱 잡아주면 좋겠는데 안 되니까 저 혼자 이렇게 궁시렁 궁시렁 거리면서 <laughs> 궁시렁 궁시렁 거리면서 이렇게 원하는 곳까지 이제 실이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실이 들어가고 난 다음에, 어, 윤활제를 발라놨기 때문에 윤활제를 발라놨기 때문에, 어, 이 아이들을 잡아당기면 안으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당겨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당기다 보면은 어느 정도 조금 조금씩 당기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그 느낌으로 이게 어느 정도 가다가 가운데에서 딱 마주치는 부분이 있거든요. 만나는 부분. 거기서 확 잡아당기게 되면은 이렇게 떨어집니다. 진짜 깔끔하게 완벽하게 떨어져요. 근데 이제 문제점, 이제 일단은 이제 떨어진다는 게 중요하죠. 그러면, 어, 두 아이를 봤을 때 거의 이제 잘라진 모습으로는 같아요. 결과물로는. 어, 칼로 갈라, 칼로 했을 때는 하나의 손실이 있었잖아요. 얘는 손실이 없는 것 같죠. 이렇게 이제 하나도 손실이 위아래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심하게 상처를 입은 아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 낚싯줄로 한 게 상당히 좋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많은 분들이 낚싯줄로 이용을 합니다. 저도 음, 고가의 다육이들을 커팅할 때는 겁이 좀 나잖아요. 어, 이거 삼천만 원짜리야, 뭐 이천만 원짜리 하는 아이들한테 칼을 댄다는 거는 사실 엄청난 마음의 각오를 하고 하는 거예요.
음, 아무리 오래됐다 하더라도 <laughs> 그런 거는 쉽지가 않아요. 마음의 각오가 잘못해서 후루룩 날려버릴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저녁이 되면은, 어, 내일 아침에 정신 말똥말똥할 때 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또 아침이 되면은 칼 들고 왔다 갔다 하다가 이따 저녁에 좀 차분한 시간대에 해야지 하고선 또 미루다가 또 저녁 때 되면은 하고, 이렇게 한 마음의 공구르기를 며칠씩은 해요. 고가의 다육이들을 자를 때는. 음, 이해 가시죠? 그, 누구라도 그럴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고가의 다육이들을 할 때는 그렇게 하는데, 어, 낚싯줄을 이용하고 나서는 이게 되게 쉬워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즐겨 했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참 좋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에 이제 단점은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게 문제는 이렇게 간단하게 되는데, 어, 깊, 음, 칼로 했을 때 나타나는 기-, 깊은 상처보다는 육안으로 나타나지 않은, 살짝 나타나지 않는 데미지들이 있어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보았을 때는 아무런, 그러니까 칼로 자른 아이들은 이렇게 봤을 때 이 끝부분에 생장점이 살아있어서 그대로 이제 여기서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벌써 이렇게 한 장은 손실이 봤잖아요. 그러면 손실이 본 게 이것만 해도 이 칼로 자른 거에서만도 손실이 벌써 세 장 이상은 났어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요런 식으로 손실이 났지만 나머지는 생장점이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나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는 육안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서 그대로 두면은 나중에 보면은 살짝살짝 생장점을 싹 스치고 간 작은 스크래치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한테서 어, 자구가 잘 안 나오는 그런 상, 그런 결과가 발생을 해요. 자, 여기 같은 거예요. 얘가 이제 칼로 자른 게 아니라, 어, 그 낚싯줄로 잘랐을 때 겉으로 봤을 때는 아무런 상처가 없었기 때문에 아, 잘 됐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손상을 입었기 때문에 생장점을 싹 다 스치고 들어가서 이 새 잎장 자체가 다 못 쓰는 잎장이 돼서 여기서는 자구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요런 단점이 있고요. 또 한 가지 단점은, 자, 자구들이 잘려 올라가면서, 어, 살, 살을 싹 말아 올려요. 그래서 밑에서 이렇게 구멍이 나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해요. 그리고 또 다시 단점은, 자, 여기 요 아이 같은 경우인데요. 독도예요. 독도. 보면은 여기 중간에 또 초점을 못 잡네요. 중간에서 뿌리가 나죠. 중간에서. 밑에서 뿌리가 나와야지 심기 정상인데 중간 밑에서 이 사이사이에서 납니다. 이 잎장 자체가 데미지를 입어서 중간에서 자리, 나게 되면은 음, 밑에가 이제 생장점이 없어졌기 때문에 안으로 파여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에서 뿌리가 나는 건데요. 이거를 요 상태로 화분에 심게 되면 이 잎장 하나에서 나오는 뿌리들이 공중뿌리가 돼가지고 활착이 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러면 얘를 따줘야 돼요. 따서, 어, 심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아이를 하나를 따게 되면은 처음에 커팅할 때 손상 보고 깔끔하게 심어진 것보다 이 아이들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오, 초점을 너무 못 잡아요. 네. 네. 그래서 요렇게 어, 중간 뿌리가 나는 거, 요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음, 칼을 사용하는 것이, 커팅 칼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어, 손상이 좀 있다 하더라도 나중에 자구를 생산할 때 보면 그게 더 어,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동안 되게 좋아라 하면서 즐겨 하면서 낚싯줄을 사용하다가 다시 커팅칼을 사용하게 됐어요. 그래서 커팅칼을 사용해서 하는 방법은 들어가서 올려주거나 하기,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그렇게 크게 어려움, 좀 겁은 좀 나죠. 근데 저 이런 생각도 해요. 재밌는 얘기인데 그냥 한번 해드릴게요. 아, 여기를 잘랐을 때 빨간 피가 나온다면 전 못할 거예요. <laughs> 그쵸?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거를 눌러서 잘랐을 때 여기서 빨간 피가 나온다 그럼 저는 못했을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런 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식물이 그만큼 말을 잘 듣고 내 마음대로 내가 좌지우지할 수 있는 식물이다라는 생각을 그래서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넣어서 위로 들어 올리면, 들어 올리면 이런 식으로 커팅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커팅이 쉽게 되죠. 여기서 이제 위아래로 손상 입은 아이들 조금만 떼난다 하더라도 나머지에서 남아있는 잎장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남아있는 잎장들이 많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다시 번식을 할 수 있어서, 그래서 어, 오히려 저는 칼로 하는 것을 최근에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그 아이들을 음, 뿌리를 내리고 잘라서, 저는 이제 어, 발근제 자꾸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발근제, 바이러스 먹지 말라고 발근제도 해주곤 하는데, 발근제도 물론 좋습니다. 좋은 거는 사실인데, 저는 요즘 이제 그냥 이렇게 올려놔요. 양이 많을 때는 이렇게 올려놓고, 어, 지금 이 아이들도 자른 지 꽤 오래돼서 저희가 올려놨던 애들이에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뿌리가 이 정도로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뿌리 나오는 거 확인하면은 다시 화분에다 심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바로 올려놓기 뭐하니까 이제 요런 사이에 걸쳐서 약간, 어, 이렇게 공기가 통하게 올려놓게 되면은 그 아이들이 이제 또 뿌리를 내리고 나옵니다. 그래서, 어, 무리하게 물을 주지 않거나 그렇게 하게 되면은 아이들 건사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습니다. 내, 나의 의지대로, 나만의 세계로, 나만의 정원을 꾸밀 수 있는 그런 다육세계. 네, 오늘은 이제 커팅하는 방법, 커팅하는 방법에서 오는 여러 가지 문제점, 그리고 제가 키우면서 느낀 점 같은 것들을 말씀드려 봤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이렇게 잘라놨고 아직 뿌리 안 났고, 요 아이도 엉-, 이상하게 모양으로 올라갔죠? 빨라놨고 얘는 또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제가 다시 또, 음, 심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늘려가면서 내 세계를 구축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럼으로써 내 취미의 영역을 넓-, 넓히고 관심사의 영역을 넓히고 <laughs> 외로움에서 벗어나고, 어, 남아, 남은, 어, 생활들, 남은 삶들에 대한 어떤 기쁨도 발견하고, 어머 난 아직 젊은데 어떻게 남은 삶 얘기를 하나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뭐 각자의 개인차는 있지만 저는 충분히 우리가 즐길 수 있는 삶에 대한 대비나든지 생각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냥, 어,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젊으신 분들 너무 <laughs> 저한테 어, 너 왜 그러니 하는 식으로 <laughs> 말씀은 하지 마시고요. 그냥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물론 우리 세 번님들 중에서는 그런 분들이 없으실 거라고는 생각이 되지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 보시다 보면은, 관리하다 보면은 밭에서 오래된 잎장들 이렇게 나, 나이 들어서 이렇게 죽어가는 거 있어요. 그냥 그때그때 그런 것들 제거해 주시면서 하시면 다육 키우는 생활 자체가 굉장히 편하네요. 제가 이제 밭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화분 하나하나 하나 보여드리는 것보다 이제 여러 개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밭으로 관리하는 게 편안할 때도 있고요. 또, 어, 화분 하나하나로 관리하는 게 편안할 때도 있으니까 그때그때마다 상황 따라서 그렇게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금들이 너무 많은 데서 자구가 계속 나오니까 일일이 화분을 만들기가 심어서 힘들어서 이렇게 밭에다 하나씩 그냥 막 꽂아 놓습니다. <laughs> 그거는 굉장히 관리하기 편해요. 그래서 뿌리 내리고 웬만큼 아이들이 정신 차리고, 오, 요 녀석 이제 제목하겠다 싶을 때 큰 화분으로 옮겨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서 조그만 밭 하나 또 만들어 주시는 것도, 삽목판에다가 그런 밭 하나 만들어 주시는 것도 다육이 키우는 팁이 아닐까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아, 다육이 번식하는 방법에 대해서 긴 시간 장황하게 들어, <laughs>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이야기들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럭셔리 다육의 새움이었습니다.